여러분 그리고 네버랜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들 뉴스의 앵커 민니 앵커 미연입니다 어때요? 저희가 앵커의 어울리나요? 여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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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평상시에 조 아나운서라는 그런 별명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도 있었나? 조만 붙이면 대부분 다 있어요. 그렇군요. 우기 기자라고 부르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우기자라고 부르려고 하는데 괜찮으십니까? 우기는 우기자. 우기자. 음, 우기자. 좋았네요. 우기 우기 네. 우기자. 그럼 네 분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이들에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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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 멀리 사라지는군요. 소연씨, 만나 봅니다. 소연씨, 앞머리 풍 미쳤다! 우겨서 기자 역할을 맡은 우기다! 어떤 뉴스 준비하셨죠? 굉장히 과감하셨네요, 호주가. 안 먹힌 거 아니에요? <laughs> 안 먹힌 거? <laughs> 네? <웃음> 여기서. 여기서 스포가 됐네. 제가 이렇게 했어요? 저 이렇게 했어요. 저때 지금보다 더 귀여웠네요. 어떻게 저렇게 귀여울 수 있었죠? 짠! 잘랐나 눈물이 주루주루. 하나, 엄청나게 발라. 아이들 콘서트 처음 오신 거예요? 어, 맞아요. 진짜로? 예. 네. 어땠어요 오늘? 아저 어, 오늘 슈아 씨의 무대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 너무 센스 했어요 진짜 찢었어요. 슈아 잘했어. 아 어, 허밍 최에는 그러면은? 아 어, 슈아 씨요. 어. 슈아 씨도 그냥 그대로 엉덩하고. 네. 아니 엉덩하지 않아요. 우리 아, 슈아 그렇게 엉덩하지 않아요. 하나 둘셋넷안 먹으니까 안 먹으니까. 러블리어. 러블리요? 어, 러블리 어, 왜요? 보면 모르겠어요. 안타깝지만 키워는 아이의 임팩트. 미니 소리 질러! 아! 미안 소리 질러! 아! 자 소리 질러! 아! 할수 있을 것 같은데? 1일 음. <laughs> 소리 질러! 아 아. 아 아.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예요? 눈꼬리를 올리는 방법이에요. 어 알려주세요. 오! 자 이렇게 있다가. 오 <끼한 initiatives> 아무나 할수 없어요 이거. 그 마지막에 했던 그 표정을 여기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우와 시청 얼굴 도올어오시겠네요시청자분들 우와 안 돼, 안돼야 나가야겠어요 나가주세요 죄송합니다, 나가야겠어요 나가야겠... 조심히 가시고요 저렇게 가시는 거구나 지금까지 미연, 미니 앵커였습니다 함께 정말 뭐야? 함께 <laughs> 성... <laughs> 정면 보고 인사 <laughs>